안녕하세요. iindangsa입니다. 어, 오늘 가지고 나온 타이어, 저번에 어떤 분이 애타게 세 분인가 찾으셨던 타이어인데 어, 미쉐린타이어 사이즈 이오오 오오 이십 하나 둘 두 개 가지고 나와봤습니다. 어, 트래버스의 순정으로 국산차에는 지금 껴서 나오는 실정이고, 어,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찾으셨는데 지금 이렇게 타이어 트레드 상태 굉장히 좋은 거 오늘 가지고 나왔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트레드 어디 편맘 없이 잘 탔습니다. 음, 정말 구하기 힘든 타이어인데 오늘 두 개 나왔어요. 어, 미쉐린 아저씨 반갑습니다. 그 다음에 이십일 년 여섯 번째 주 이오오 오오 이십, 그 다음에 미쉐린, 그 다음에 프라이머시 에이에스이고요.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음, 어, 이 친구도 이십일 년 여섯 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죠. 미쉐린 아저씨 반갑습니다. 언제나 반가워요. 어, 미쉐린이고요. 그 다음에 이오오오 이십, 그 다음에 미쉐린 뭐 토탈 퍼포먼스 정말, 정말 좋다는 뜻이겠죠. 그 다음에 미쉐린 아저씨 반가워요 아저씨 딱. 음, 그 다음에 미쉐린 아, 프라이머시 에이에스입니다. 어, 뭐 타이어 어, 많이들 찾고 항상 수요가 딸리는 이 사이즈, 어떤 분이 또 행운의 주인공이 되실지 궁금하네요. 요거 개당 팔만 원씩 해서 두 개에 십육만 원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. 양주시 율정동 백육 번지고요. 공일공 팔팔삼일 팔삼육삼입니다. 오시면 무료 장착 가능하고 그 다음에 택배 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 주세요. iindangsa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